이번에는 경북 경산시가 고향인 가수 김대부 씨를 소개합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도 후반기에 대구 백화점 앞에서 대부 포장마차를 시작해서 지금은 서울 건대역에서 꽃게, 알탕으로 유명한 맛집 포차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칠십이 세 나이에 비해 유난히 동안의 미모를 자랑하는 김대부 씨는 지난해 코로나가 대구, 경산, 청도에 가장 많이 창궐했을 때 안타까운 마음에 경산시에 기부금을 전달한 미담도 있습니다. 사십 년이 넘은 결혼 생활 중 아내에 대한 고마움과 내조 덕분에 이 노래를 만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 요즘은 결혼 축하곡으로 신청이 종종 들어와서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합니다. 사랑하는 이에게 최고의 사랑을 전하는 브이아이피 사랑을 만나보시죠.
그런 당신 브이아이피, 내 사랑도 브이아이피, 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.
황금 열쇠 부럽지 않은 내 사랑은 브이아이피 사랑. 당신을 처음 본 그날 이후로 사랑에 첫눈이 떴어. 유효기간도 없고 반품도 없는 얄미운 사랑이지만 드라마처럼 내게 다가온 당신은 멋진 여자야. 그런 당신 브이아이피, 내 사랑도 브이아이피, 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.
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.
황금 열쇠 부럽지 않은 내 사랑은 브이아이피 사랑. 당신을 처음 본 그날 이후로 사랑에 첫눈에 떠서 유효기간도 없고 한 푼도 없는 얄미운 사랑이지만 드라마처럼 내게 다가온 당신은 멋진 여자야. 그런 당신 브이아이피, 내 사랑도 브이아이피, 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. 유효기간도 없고 한 푼도 없는 얄미운 사랑이지만 드라마처럼 내게 다가온 당신은 멋진 여자야. 그런 당신 브이아이피, 내 사랑도 브이아이피, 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. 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.